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그 자연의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중력의 법칙이라든지 뭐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우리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부자, 아무리 권력자라도요, 20층짜리 빌딩에서 떨어지면 죽습니다. 그렇죠? 부자라고 안 떨어지고 가난한 사람이라고 떨어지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렇죠? 예외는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또 다른 법칙이 있습니다. 바로 씨앗의 법칙입니다. 씨앗의 법칙은 이렇습니다. 뿌리지 않으면 거둘 수 없다. 먼저 뿌리고 나중에 걷는다. 뿌리기 전에 밭을 갈아야 한다. 시간이 지나야 거둘 수 있다. 뿌린 씨가 전부 열매가 될 수는 없다. 뿌린 것보다 더 많이 거둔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어떠셨어요? 최영희 씨의 그 씨앗을 뿌리는 사람이라는 시가 있습니다. 아주 짧습니다. 소개해 드릴게요. 작전이 필요할 때 작전을 세우면 이미 너무 늦다. 꽃이 필요한 순간에 꽃씨를 뿌리는 것과 같은 이치다. 언제나 꿈을 가진 사람은 훗날을 도모하기 위하여 땅속에 미리 씨앗들을 버리듯이 묻어 놓아야 한다. 공짜 점심의 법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 먹이가 있는 곳엔 틀림없이 적이 있다. 영광이 있는 곳엔 틀림없이 상처가 있다. 공짜 치즈는 쥐더데만 놓여있다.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은 뭔가 좋은 씨앗을 뿌리십니까? 그렇죠? 뭔가 땅을 파고 계세요? 좋은 일이라는 것은요, 까닭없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재앙이라는 것도요, 터무니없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생깁니다. 이것이 없으므로 저것이 없고 이것이 멸함으로 저것이 멸합니다. 누군가 당신을 모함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그동안 남에게 못된 일을 하진 않았는지 반성하시길 바랍니다. 승진해서 누락하셨나요? 혹시 승진받을 만한 뭔가를 못한 건 아닌가요? 씨앗의 법칙을 믿길 바랍니다. 세상 만사란 건요, 다 일어날 만하니까 일어나는 겁니다. 뭔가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거두는 겁니다. 씨앗의 법칙을 다시 한번 상기하시길 권합니다. 감사합니다.